갈릴레이는 이탈리아의 천문학자, 물리학자, 수학자이며 진자의 등시성 및 관성법칙의 발견, 코페르니쿠스의 지동설에 대한 지지 등의 업적을 남겼습니다. 주로 1600년대에 이런 업적을 남겼습니다. 지동설은 유명한 말, 그래도 지구는 돈다. 이 말 아시죠? 네, 당연히 지구는 둥글고 공전과 자전을 하고 있습니다. 역시 그만큼 그 당시 인류는 무지했습니다. 갈릴레이는 과학을 안다고 이단 혐의로 종교재판의 고발까지 당해야 했습니다. 그러나 종교재판소는 이런 주장에 근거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. 그 이면에는 앞서 태양 중심설을 주장한 16세기 폴란드의 학자 니콜라우스가 코페르니쿠스의 설을 주장했고 이를 따라 성경을 올바르게 해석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따라서 성경의 재해석으로